안녕하세요. 스페란도입니다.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콜라보 확정 관련 영상입니다. 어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한 반년 전쯤인가요? 한 사 개월인가 육 개월 전쯤에 한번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설마 에반게리온이 진짜 될 줄은 몰랐습니다. 예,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또 라텍스 관련해서 얘기를 하다가 뭐 앨리스도 있고 그 다음에 토브, 토브도 있죠. 그래서 토브도 있어서 이미 라텍스가 니케 내에서 구현이 됐었기 때문에 그래도 에반게리온이 또 이제 라텍스를 또 입고 있거든요. 그래서 구현이 좀 더 쉽지 않을까 싶어서 나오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. 네, 그 현실이 실제로 네, 일어나게 됐습니다. 완전 진짜로 이제 확정된 정보고요. 어, 보시면 이렇게 홈페이지 라운지에도 내용이 올라와 있습니다. 아직 뭐 날짜는 나와 있지는 않은데 어, 이번에 팔 일날 서버를 닫고 이미 점검을 했기 때문에 아마 업데이트하게 되면은 이십이 일날, 이십이 일날 진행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일단 지금 츠바이가 십 일이 남았거든요. 또 십 일 딱 계산을 하면은 다음 주 목요일날 패치가 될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오늘은 뭘 가르쳐 주실 건가요, 선생님?
아무튼 이렇게 해서 콜라보 내용이 확정이 되었고요. 그래서 지금 피브이 올라온 게 있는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끈따끈하게 올라온 영상입니다. 아, 소리 때문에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상한 뭐 큐브 같은 게 떠오르고 워링, 이거 뭐 에반게리온의 대표적인 그런 거죠. 그리고 여기서 딱 이미지가 레이랑 이제 아스카 해가지고 이렇게 딱 캐릭터가 나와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.
오늘은 뭘 가르쳐 주실 건가요, 선생님?
그리고 요것도 살짝 내용들을 보시면은 이 화면에 있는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. 이게 사실상 에반게리온에서도 좀 등장하던 그런 장면들을 살짝 오마주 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에반게리온 보신 분들은 알 거고, 아 그리고 나서 그 에반게리온이 왜 이 시기에 나오냐, 왜냐면 이제 에반게리온을 만든 거기도 이제 파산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회사죠. 예, 그쪽이 이제 파산을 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갑자기 이런 게 나올 수가 있냐 그런 말들이 있는데, 그리고 좀 지금 시기에 나오기에는 어 호불호가 좀 있을 순 있어요. 왜냐하면 에반게리온이 이제 좀 나이가 있는 저희 나이대, 저희 나이대 뭐 삼십이나 사십 대는 좀 많이 아시죠. 왜냐면 그 시절에 한창이었기도 하고, 물론 뭐 최근에도 뭐 극장판이 나오게 나오고도 한 것도 있긴 한데, 그래도 이제 좀 보편적으로 보자면은 뭐 애니메이션 중에서는 좀 어 아무래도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알 수 있는 그런 애니메이션이기도 하고, 그러다 보니까 좀 호불호가 좀 많이 있긴 있어요. 차라리 지금 이공삼공 좀 노린다면은 좀 최신, 최신 애니메이션들도 많기도 하고, 그리고 사실상 이게 어 이런 분들도 있고, 이제 콜라보를 하면은 이제 콜라보 원작 이제 아이피를 하잖아요. 뭐 니어 오토마타나 뭐 그런 걸 좀 찾아보고 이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, 어 에반게리온은 보기가 쪼끔 아 이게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냐면 저도 처음에 볼 때 정말 힘들었었거든요. 몇 번씩 봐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고 해서 아 이게 원작을 좀 추천드리기가 좀 호불호 좀 이것도 많이 좀 심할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좀 '접근성이 좀 아쉽다.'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. 물론 저도 다 봤습니다, 극장판까지. 그래도 극장판은 그림체도 그렇고 그래도 쪼끔 완화했거든요, 그런 복잡한 설정들을. 그래서 극장판 좀 볼만합니다, 생각보다. 하지만 이제 원작의 내용을 어느 정도 알고 좀 이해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만약에 원작을 좀 찾아서 애니메이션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좀 한 오 화까지 도전해 보시고 '아 도저히 안 되겠다.' 했을 경우에는 그 원작을 요약해 놓은 그 애니 그 영상이 있어요. 예, 원작을 요약하는 영상이나 아니면 이제 텍스트로 보고 그다음에 이제 극장판 정도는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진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호불호가 심한 애니메이션이에요. 지금 보기에는 더 그렇고요. 그래도 옛날에는 명작 소리를 많이 듣긴 했지만 요즘은 너무 난해한 스토리, 너무 이제 자기가 자기들만의 이제 설정, 너무 이제 복잡한 거, 그런 것들은 요즘은 좀 많이 사람들이 좀 잘 안 받아들이기도 하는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지금 와서 제가 옛날에 에반게리온 안 보고 지금 와서 보라고 하면은 저도 좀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, 근데 작품성 자체는 나쁘진 않아요. 에반게리온 콜라보를 하니까 어 다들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얼추 예상한 대로 나오긴 했습니다. 물론 전 옛날에 먼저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라텍스가 나오기에 지금 나쁘지 않은 조건이라 그런 것도 있어요. 구현이 이미 되어 있는 니케들이 있기 때문에 아 그래도 에반게리온 하면 라텍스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, 하여튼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업데이트 날짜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업데이트 날짜는 아마 이십이 일이 될 것 같다고 말씀드렸고, 그다음에 이제 나올 이제 콜라보 니케는 뭐 레이나 아스카가 될 것 같아요. 삼 종? 삼 종 하게 되면 이제 하나가 베포겠죠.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이 보라색 머리는 약간 오퍼, 오퍼레이터 약간 비슷한 느낌이라 전투 요원은 아닙니다. 아 물론 이제 예, 뒤, 이제 뒤에서, 뒤에서 이제 활동을 해주는 약간 그런 부분도 있긴 한데, 실질적으로 이제 전투에 들어가는 애들은 어, 여기 있는 얘네들 라텍스 입은 애들이 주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신지가 또 어떻게 나올지, 어, 에반게리온 하면 또 유명한 짤이 또 생각나기도 하고요. 그래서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아마 성능 공개는 좀 나중에 될 겁니다. 성능 공개고 어떤 캐릭터들이 이제 진짜로 이제 픽업으로 나오는지도 어, 그것도 이제 결정이 될 것 같고요. 아무튼 뭐 기대하신 만큼 뭐 호불호가 확실히 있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아이피 콜라보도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또 즐겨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래도 또 이번에는 그 리제로 때랑은 다르게 아마 퀄리티 신경을 좀 많이 쓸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. 왜냐면 이제 리제로 때는 좀 성능은 그래도 나쁘지 않게 나왔는데 어 진짜 퀄리티 부분에서 좀 많은 부분들이 유저분들을 실망하게 했거든요. 뭐 스토리도 그렇고 특히 이 램 수수깡은 아직도 그 수정이 안 됐어요. 물론 여기서는 지금 안 보이긴 한데 사격장에만 들어가셔도 램 수수깡이라고 하면 뭔지 좀 알아들으실 건데 진짜 장난 아닙니다. 어, 리제로가 역대 콜라보 중 가장 안 좋은 퀄리티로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좀 기대감도 좀 떨어진 편이기도 하죠. 자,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또 에반게리온 관련해서 내용 올릴 게 있다면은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